대통령께서 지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일에 전력을 다하고 계신데 실제로 큰 성과가 나고 있는 것 같고, 제가 어젯밤에도 보니까 미국의 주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어서 진정한 새로운 위대한 미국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대미 투자 확대를 통해서 또 대미 구매 확대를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지원하고 조선 협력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은 수요일 한미 정상회담에 이어서 어제는 한일 정상회담까지 무려 여섯 개 국가와 정상 연쇄회담을 가졌습니다. 또 어제는 우리 부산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이 미중의 만남이 있었고요. 내일이죠. 십일월 일일 한중 정상회담이 또 남아 있습니다. 각국 정상회담들과의 회담 내용, 또 한미 관세 협상 타결 내용, APEC 정상회의의 핵심 내용들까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봉영식 연세대 객원교수, 권혁중 경제평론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우리 봉 교수님께는 총평을 좀 들어보고 싶고요. 우리 권 평론가님께서는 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의 이 타결 내용부터 먼저 짚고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 이 한미 정상회담 또 이어진 한미 관세 협상 전반적으로 어떻게 바라보셨습니까?
뭐 급한 불을 껐다. 그리고 계속 지속되고 있었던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해소, 해소했다. 아, 여기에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칠월 삼십일일 이후로 계속해서 한미 간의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라는, 어, 큰 틀, 그리고 그 대가로 미국은 한국에 대해서 그 상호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선으로 고정하는 것에 대해서 원론적인 합의는 있었는데, 어, 계속해서 어떻게 투자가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불확실성이 계속 유지가 됐어요.
음.
그래서 이십육일만 하더라도 이재명 대통령도 그, 그 블룸버그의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아직 교착 상태다. 어떤 당연히 이번에, 어, 타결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어, 좀 조심스러운 발언을 하셨죠. 근데 이번에 타결된 것은 여러 가지 면이 작용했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어, 미국이 한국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새롭게, 어, 자각하게 되었고, 또 중국과의 경쟁에서, 어, 일본, 한국, 말레이시아 등, 어, 미국과 협력하는 국가들과의 이 관세 협상을 빨리 타결하는 것이 미국이 중국과의 전략적 패권 경쟁과, 아, 관세 전쟁에서, 어, 다시 그 저-, 대우를 정비할 수 있는 숨고르기를 할 수 있다. 그것이 필요하다는 어떤 판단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어, 중국 상무부가 희토류 수출 통제를 발표했는데, 어, 미국이 이제 희토류의 칠십 퍼센트를 중국으로부터 의지하고 있고 이것을, 어, 단기간 내에 대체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중국과의 이런 대치 상황을 해결해야 되고, 어, 거-, 그 필요에 따라서는 한국과도 관세 협상에 대해서, 어, 상당 부분 정도, 어, 합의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그런 판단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귀국, 아, 한국에, 어, 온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이렇게 했고, 그러나 결과적으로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이 또 수요일 저녁에 들려왔었죠. 그러니까 합의 내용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품목 관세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셨죠. 과연 자동차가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래서 이제 한미 정상이 만나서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에 이제 합의를 받고요. 네, 반도체는 이제 구체적으로 관세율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경쟁국이 대만과 빗대어서 그보다 높지는 않을 거다라는 이제 약속을 받아냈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고무적인, 어, 생각이고, 의약품 목재는 이제 최혜국 대우를 받았습니다. 또한 항공기 부품, 제네릭, 복제약 의약품이죠. 그다음에 뭐 미국 내에서 생산되지 않은 천연자원 이런 것들은 무관세로 이제는 들어가기로 했고요. 음, 마지막으로 이제는 쇠고기, 뭐 쌀 이런 농업 분야, 축산 분야 추가 개방 없다라고 이제는, 어, 우리가 이제 방어를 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coughs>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예가 나오고, 그다음에 또 가장 깜짝 놀라게 했던 것은 바로 이제 이 대통령이 이제 핵 추진 잠수함 도입 이 부분에 대해서 아젠다를 꺼냈고, 결론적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본인은 그것에 대해서 승인을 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한 이벤트까지도 사실 이런 아젠다도 새롭게 이제는 대두가 됐던 한미 정상회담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관심이 많았던 게 삼천오백억 달러.
그걸 어떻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가라는 방식입니다. 결과적으로 현금 투자는 이천억 달러, 그다음에 천오백억 달러 투자는 이제 마스가 민간 기업이 이제 행하기로 했는데 그 이천억 달러의 현금 투자도 굉장히 좀 치열한 또 협상이 있었죠.
네.
결론과 함께 과정도 함께 이야기해 주시죠.
예, 그 과정이 굉장히 치열했죠. 미국 측과 우리 측의 이제는 연간 부담하는 금액, 아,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양방의 논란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본다 그러면 연간 이백억 달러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예, 그렇죠.
저게 십 년인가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십 년 동안 나눠서 이제 내는 걸로 지금 합의를 본 상태고요. 총 삼천오백억 달러에서 현금 투자가 이천억 달러. 너무 부담스럽죠. 그래서 한도를 정해놓은 겁니다. 아, 연간 이백억 달러 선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뭐 투자 약정은 이천이십구 년 일월부터입니다. 그래서 투자 약정이 그때 이루어지는 거고, 또 이제는 외환시장이 좀 불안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전장치를 이제 몇 가지를 이제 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투자 이익 배분 구조도 있는데, 그러니까 원리금 상환 전에는 이제 오 대 오로, 그다음에 원리금 상환, 원리금이 우리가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본다 그러면 뭐 이거는 뭐 논란이 있지만은 뭐 구 대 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어쨌든 간에 원리금 상환 전까지는 오 대 오로 이제 배분되기로 했고요. 특히 이제 아까 나오지만 이십 년 내에 원리금 상환하지 못할 경우에는 수익 배분 비율을 이제 조정 가능하도록, 이것도 하나의 안정장치라고 이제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업 협력도 이제는 천오백억인데 이게 또 의미가 있는 게 또 현금 기업이 뭐 천오백억 내놓는다는 건 아니고 이제는 뭐 보증 포함해서 대출, 그러니까 대출과 어, 대출에 나오는 그 보증까지 포함해서 천오백억 원이, 오백억 원으로, 오백 불로 이렇게 됐죠.
억 달러죠. 예.
예, 그래서 이런 점들이 이제는 좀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해보겠고요. 특히 이제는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몇 가지 안정장치를 좀 마련했습니다. 이제 투자 구조인데, 투자 구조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미국이 정한 사업에 만약에 수익이 안 나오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그래서 이제는 이 안전장치를 마련한 것이 그 엄브렐라 형태의 특수목적 에스피씨를 세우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지주사 형태로 이제 우산 형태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곳에서 하나의 특수목적법인이 적자가 난다 그러면 다른 곳에서 또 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형식으로 해서 이제는 적자가 나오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이제는 이런 엄브렐라 형태의 특수목적법인을 설립했다는 것도 고민이 좀 느껴졌다. 아, 우리 측의 이제 고민이 굉장히 좀 느껴졌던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고, 특히 이제는 프로젝트 매니저를 피엠을 이제 구축하는 건데 그런 거 있잖아요. 미국에서 이 이천억 달러를 쓰겠다. 그 이걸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그 프로젝트 매니저를 선임을 해서 회의를 할 때에 어 같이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부분, 이런 점들도 안전장치를 우리나라가 이제 마련한 상태다라고 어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격 타결이 됐고요. 그 다음 날입니다. 목요일 날 새벽에 더 깜짝스러운 이제 이 소식이 들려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한국형 핵 추진 잠수함 뭐 승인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봉 교수님, 그런데 좀 뒤에 또 이걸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못 만들고 미국 필리 조선소에서 만들어라. 이제 어떻게 읽어내야 됩니까? 이 발언은?
어, 그 언론 보도 그리고 정부 발표를 보면은 마치 어, 당장 어, 미국의 승인을 받아서 어, 한국이 어, 한국이 앞으로 소유하고 운영하게 될 전투형 핵 추진 잠수함을 어, 개발하고 어, 운영할 것으로 이런 발표, 해석되는 발표들이 많습니다.
음. 그렇죠. 우리 조선소에서.
예, 예.
네.
하지만 어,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는 어, 소셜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짤막하게 두 번 언급한 것이 전부기 때문에 너무 예단하는 것은 위험한 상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국회에서는 어, 국방부에서는 사척, 어, 오천 톤급 사척을 개발하는 게 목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원론적인 입장을 이야기한 것이고 앞으로 이것이 미국과 한국 간에 어떻게 협력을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아직 많은 변수들이 남아있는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어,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발표를 한 것은 어, 한미 정상회담 시작 어, 전에 그 모두 공개 발언에서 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 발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
어, 공개 발언 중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리 한국의 디젤형 잠수함이 어, 디젤형 엔진을 쓰기 때문에 중국과 북한의 잠수함을 어, 감시하고 어, 추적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음.
따라서 우리 잠수함에 사용할 수 있는 핵 원료 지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연료를요. 네.
예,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거는 어, 이거는 비핵화 원칙 위반이 아니다. 우리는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에 대한 지원을 요청한 것이 아니다. 잠수함 안에 들어가는 문제는 재래식 비핵 무기다. 하지만 엔진만은 이제 핵 원료를 쓰는 디젤 엔진이 아니라 핵 추진제를 아, 사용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추진체. 음.
근데 어, 재미있는 것은 디젤 잠수함인데 한국 잠수함은 핵 원료를 미국이 준다 하더라도 그걸 사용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핵 원료 지원을 이야기하면서 사실상은 어, 한미 원자력 개정 어, 협정 개정을 포함해서 한국이 어, 핵 추진 엔진을 탑재하는 잠수함을 가질 수 있는 권리까지 달라는 이야기를 돌려서 어, 전반적으로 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음.
근데 여기서 문제는 무엇이냐면 북한 잠수함들은 천구백오십 년대 생산된 낙후된 잠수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해군의 디젤 잠수함 이공구형, 이일사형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아, 깊은 바다에서는 이걸 보면서 추적하는 것이 아니라 소리로 추적을 하는데 스크루 엔진에 여기서는 한국 해군의 디젤 잠수함이 북한의 잠수함을 압도적, 압도하기 때문에 사실 핵 추진 잠수함을 굳이 한국 해군이 도입해야 될 그 필요는 없는 것이에요. 대북 견제 차원에선.
네.
그럼 남는 것은 이제 중국 해군의 견제거든요.
음.
지금 중국이 서해에서 한국 정부의 항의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 조형물을 건설한다거나 그래서 서해를 사실상 중국의 영해로 만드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데에서 우리 정부가 외교 경로로 통해서 항의를 했습니다만 중국 정부가 이걸 계속 무시해왔죠.
음.
근데 이런 것을 어, 만약 실현이 된다면 한국이 핵 추진 잠수함을 도입을 한다면은 중국에게는 이것이 아, 자국 영해 안보의 직접적인 변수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의 한중 정상회담에서 이 문제가 중국 측을 통해서 제기될 것으로 보이고, 두 번째는 한척 건조에 수조 원이 드는 핵추진 잠수함을 우리가 꼭 건설해야 되는가?
네. 음. 네. 음. 예.
아, 한 척의 핵추진 잠수함을 건설하는 돈으로 우리가 이공구형 디젤 잠수함 여덟 대를 더 만들 수 있고 어, 이일사형은 네 개를 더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이 국방 예산을 현명하게 쓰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판단도 앞으로 정부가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자, 이와 함께 지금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입니다. 이 이슈도 함께 끝까지 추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봉 교수님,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삼십 일 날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미중 정상회담이 이어졌고요. 또 미중 관세 협상도 실망스럽다 이런 표현이 있지만 어쨌든 타결이 됐습니다. 이 내용도 좀 볼까요?
어, 실망스럽다는 이제 평가는 아무래도 더 이상 유예가 아니라 사월 이일 어, 해방의 날을 선언하고 트럼프 행정부가 어, 구십여 개국, 백여 개국에 이제 관세 폭탄을 던졌지 않습니까?
네.
그 중국하고는 서로 관세를 올리는 전쟁을 벌여왔는데 이것이 유예가 아니라 이번 십일월 십일에 끝난 유예가 아니라 완전 타결을 기대한 시장의 기준으로 본다면 실망스러운 결과지만 십일월 십일 그 한도를 넘기지 않고 양 정상 간에 이번에 모든 보복 관세를 중단한다, 일 년간 유예한다는 그런 시간을 벌었다는 차원에서는 또 긍정적인 평가가 가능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일 년. 네.
음. 특히 트럼프 행정부 쪽으로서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정-, 조치가 일 년간 유예된다는 것, 그리고 그동안 고민이었던 어, 미국의 중국 시장에 대한 그, 어, 대두 수출, 그것이 내년까지 천이백만 톤 수준으로 다시 어, 개방된다는 점, 그리고 어, 중, 미국 사회를 좀먹고 있는 펜타닐, 예, 어, 그 마약 단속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더 노력한다는 약속을 받아낸 점, 그 대가를 에, 어, 다, 반대응으로서 중국은 십 퍼센트 관세를 어, 감소하는 그런 어, 합의를 만들어냈다는 것, 이 자체는 양 정상이 어, 대단한 성과가 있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음. 네. 펜타닐. 음. 네.
뭐 트럼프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은 영부터 십까지로 한다면 십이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성공이라고 했는데, 아, 앞으로 시간이 어느 쪽에 더 유리하게 작용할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에선 네. 네.
내년 사월 예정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방중을 하고 그다음에 시진핑 주석이 방미 답방을 한다고 어, 합의가 되었는데, 과연 어, 미국 소비자들이 활발하게 소비를 하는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 연말 때 이런 어, 불확실한 어, 미국 경제 상황이 소비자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미국 대법원이 어, 국제 경제 비상사태 대권 법안에 대한 어, 판결을 어떻게 할지가 큰 변수입니다.
음. 네. 음. 네. 자, 근데 권혁중 평론가님, 간밤 미국 증시를 봐도 좀 실망스러웠다. 왜냐하면 딱 우리가 아는 것만큼 <laughs> 딱 나왔으니까 그렇고요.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좀 자세를, 말을 바꿨다고 해야 될까요? 중국에 대한 이 에이아이 칩 수출, 특히 블랙웰 칩 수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협상 전에는 다 해줄 걸로 알았는데 끝나자마자 이번에는 아예 반도체 수출은 논의하지 않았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도 좀 주가가 빠지고 그랬습니다. 이거 반도체 수출은 아닌가 봐요, 중국 허용은?
네, 그렇습니다. 이제 미국 측에서 또 가장 원했던 게 하나가 이제 블랙웰 수출이거든요. 사실 예, 그렇죠.
중국에서요. 예, 예, 예.
그래서 미국이 이제 중국 쪽으로 이제 수출하는 건데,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초반에 그랬잖아요. 미국 입장에서는 에이치 이십, 그러니까 중국용 맞춤형 칩만 이제 허용해 주겠다. 그러다가 이제 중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칩을 기술 굵기로 해서 만들다 보니, 어, 이제는 젠슨 황 씨이오나 아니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생각을 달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블랙웰에 대해서 이제 수출을 하고 싶어 했으나 중국 측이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좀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이제 갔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국가주석 만나기 전에 이 블랙웰, 아, 이 반도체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수출이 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좀 풍겨왔는데, 사실 이번에 이제 끝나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말하기를 이번에는 이제는 에이아이 가속기, 블랙웰에 대한 얘기는 논의되지 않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런 점들이 좀 시장에는 실망을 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음.
그래서 이미 가장 그 미중 간의 핵심 내용은 뭐 많은 게 있었죠. 말씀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중국에 대한 미국산 대두 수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세 문제라든지 펜타닐 문제가 있었지만, 또 하나가 미국 측 입장에서는 미국산 반도체를 다 이제 파는 거, 중국 시장에 다시 한번 내놓는 거였는데, 예, 그게 이제는 얘기가 논의, 논의가 안 됐다라고 해서 시, 뭐 시장에서는 좀 실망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영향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젠슨 황 씨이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뭐 자조적인 말이었지만은 사실상 지금 엔비디아의 칩, 중국에서의 영향력은 제로다. <laughs> 이런 말할 정도로 사실 실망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고, 그 정도로 중국에서는 반발이 심하고 자국 기술력으로, 물론 기술력은 많이 뒤떨어져 있잖아. 자국 기술력으로 엔비디아의 이 대응할 만한 그런 칩을 개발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들이 일단은 양국의 중요한 어, 무역 아젠다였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봉 교수님, 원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뭐 울산, 거제, 우리의 조선소를 방문할 수 있다 이런 이제 루머도 있었는데 트럼프는 안 했고요. 다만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가 우리의 거제 조선소를 갔습니다. 지금 캐나다는 열세 척 최초 뭐 거의 육십조 규모의 잠수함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좀 가서 되게 좋아라 하고 놀라웠다고 하거든요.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에 우리 한화오션의 팀 코리아 수주 가능성 좀 있을까요?
어, 뭐 전망은 밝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국가와 국가 간에 이제 선박 아, 제조 및 어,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상호 간에 이제 군사기밀 어, 보호 협정을 체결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선박이란 게 굉장히 여러 가지 첨단 기술과 군사적으로 중요한 비밀 어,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군사적으로 괜찮다, 아, 기밀 유출이 아니다라는 어, 것을 확약하는 정부 간의 협약이 먼저 진행돼야 됩니다.
음.
어, 따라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어, 한국이 그 어, 핵 추진 잠수함 건설을 하도록 내가 승인하였다는 메시지를 다시 곰씹어 보면은 꼭 집어서 필라델피아에 있는 조선소에서 건설하게 됐다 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현실화되려면 그 필라델피아에 있는 지금 조선소가 어, 시설 보안 인가를 확실히 미국 국방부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아, 그래서 한국 기업이 미국에 있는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어, 핵 추진 잠수함 같은 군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많이 포함되는 어, 선박을 제조하는데 미국 국방부가 문제가 없다고 승인하는 그런 절차가 미리 있어야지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어, 한국 기업이 어, 핵 추진 잠수함을 건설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시작되는 것이죠.
예. 음.
이것이 대개 한 십 년 정도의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두 가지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네.
하나는 우리가 미국 땅에서 미국 어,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핵추진 잠수함을 건설해서 우리의 국방력 강화에 사용하는 그런 미래를 꿈꿔볼 수 있고, 두 번째는 거기서 제조해서 판매하는 것입니다.
네. 음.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가 되는 것인데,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번에 캐나다 총리가 거제도 조선소를 방문한 것은 그 핵추진 잠수함이 아니라 디젤 엔진이 있는 잠수함도 우리의 미래 먹거리로서 굉장히 유망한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준 그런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또 한일 정상회담까지도 어, 치러냈습니다. 어제였습니다. 이 다카이치 총리와의 한일 정상회담. 어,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이 다카이치 총리가 막 그렇게 막 그런 좀, 어, 그런 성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되게 <laughs> 이게 인사도 하고 막 그런 것들이 많이 어필했던 것 같은데 이 내용도 정리해 볼까요? 한일 정상회담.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어, 한국의 APEC 정상회의 그리고 한미 정상회의 목적으로 입국하기 전에 일본에 들렸죠. 어, 그때 외교적인 결례를 사실 범했습니다.
네.
어, 의장대 사열을 할 때 아, 자국 국기, 미국 국기를 지날 때는 거수경례를 트럼프 대통령이 했는데 그 다음에 어, 의장국인 일본 국기 앞을 지날 때 그냥 지나서 다카이치 총리가 그 뉴스 화면에 캡처가 됐는데 입을 딱 벌리면서 당황해하는 모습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나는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고 결심을 해서 그랬는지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과의 한일 정상회담을 시작하면서 본인 자리에 앉기 직전에 태극기에다가 예를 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그 모습이 사실 어, 그 모습을 시청한 한국 국민들에게는 환심을 사는 그런 효과가 분명히 있었는데 사실 이재명 대통령도 어, 다카이치 총리가 입장을 할 때 일본말로 어, 인사말을 건네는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다카이치 총리의 출범에 대해서 우리 측에서는 어, 강경 보수 성향을 지닌 어, 정치 지도로 알려진 그런 총리 출범에 우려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 출범 이후 구 일밖에 지나지 않았고 어, 총리로 취임한 첫 번째 기자회견에서 이시바 내각 때 구축됐던 한일 간의 셔틀 외교를 포함한 어, 신뢰관계를 계속하고 싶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네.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총리 간에는 일단 어, 한일 간의 신뢰와 협력을 지향하는 그런 생산적인 긍정적인 실용 외교를 계속하겠다는 뜻을 확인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한일 관계가 역사, 영토 문제가 재점화되면서 어, 악화되는 그런 현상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